안녕하세요. 카이안과 전소희입니다. 어떤 환자분들은 어두운 데서 보이는 것만 문제가 있고 가운데 보려고 하는 시야는 괜찮고, 또 어떤 환자분들은 주변부는 오히려 괜찮은데 보려고 하는 황반부, 가운데 부분이 안 보이시는 분들도 있고, 또 어떤 분들은 전체적으로 안 보이시는 분들도 있고 하는 것들이 결국은 내 병을 일으킨 유전자가 어떤 일을 하느냐에 따라 달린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유전자 치료제가 당장 지금 내 유전자에 대한 유전자 치료제가 현재 없다고 해도 내 원인 유전자를 알게 되면 이 병의 대략적인 임상 양상을 이제 이미 데이터가 있는 경우는 좀 알려드릴 수 있고요. 두 번째는 내가 일단 병이 있는 건 알고 있는데 내가 결혼을 해서 내가 아이가 생겼을 때 그 아이에게 내가 갖고 있는 유전 질환이 전달된 것인가 하는 문제도 어떤 유전자이냐에 따라서 그 유전자가 어떤 그 유전 패턴을 따르는지가 다 달라지기 때문에 어떤 가족분들은 어, 우리 가족은 뭐 남자한테만 걸리고 여자는 다 괜찮아. 그거는 또 성염색체에 의해서 유전이 되면 그러실 수 있고, 어, 나는 우리 가족 중에 아무도 안 그런데 나만 그래. 그러셨을 때에는 이제 유전자 두 개가 다 이상이 되어야지 병이 생기는 상염색체 열성 질환인 경우에는 또 그러실 수 있거든요. 그거에 따라서 내가 자식을 낳았을 때 얼마의 확률로 그 유전자가 또 넘어갈 수 있는지도 알 수 있게 됩니다. 병원에 오셔서 피검사를 하고 가시면 그 혈액 내에 있는 세포에서 나의 유전체를 분리하게 되고요. 그 유전체 안에 시력과 관련되는 유전자들을 전수를 분석을 해서 내 병과 관련이 있는 유전자 이상을 모두 찾아내게 됩니다. 그러면 이제 그 검사 결과가 한, 한 달이면 나오게 되는데요. 유전자라는 게 엄마한테서 하나 받고 아빠한테서 하나를 받았기 때문에 만약에 아빠가 나한테 문제가 있는 유전자를 주셨다고 해도 엄마가 정상 유전자를 주시면 이제 병이 발현은 되지는 않지만 나의 유전자 중에 하나는 변이 유전자이실 수 있어서 그런 변이 유전자를 갖고 있는 사람은 굉장히 많습니다. 그래서 내가 피검사를 했을 때 유전자가 나의 임상 양상과 정확하게 매치가 되는 변이 유전자가 열성 유전일 때 두 개가 나온다. 그러면은 바로 그 한 달 안에 확진이 되시는 거고요. 네, 만약에 검사를 했는데 변이 유전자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고 눈에 검사한 것과 좀 매칭이 되지 않는다. 그래서 기존의 데이터에 나와 있지 않은 유전자 변이가 의심될 때에는 우리 가족 중에 나랑 비슷한 증상이 있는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가지고 있는 유전자 변이를 찾아내서 나의 이 병을 일으킨 유전자가 뭔지 알아내게 되는 겁니다. 유전자를 찾게 되면 우리가 좀 뭉뚱그려서 말했던 어, 자외선 차단해야 되고 루테인 먹, 먹어야 되고 뭐 이제 비타민도 드셔야 되고, 근데 어떤 어떤 아형은 또 비타민 드시면 안 되죠. 비타민 A를 많이 드시면. 그런 것들을 조금 더 객관적으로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요. 어떤 유전자들은 그 세포가 살아남는 데 필요한 유전자들이 있고, 또 어떤 유전자들은 빛을 전기 신호로 바꾸는 데 일하는 유전자들도 있고, 각각의 유전자가 하는 일이 다 다르기 때문에 그 유전자에 따라서 내 병의 지금 현재의 상태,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될지, 또 내가 내 눈을 어떻게 관리해야 될지가 조금 달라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환자분들이 가장 궁금해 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, 예를 들어서 어, 야맹증 원래 있었는데 나는 보려고 하는 주시하는 시야는 괜찮았는데 요즘에 좀 좁아진다. 이게 계속 유지가 될 것인지, 아니면 시간이 지나면 주변부가 안 보이는 것처럼 가운데도 안 보이게 될지, 이런 것들이 사실 가장 궁금한 사항인데, 이제 뭐 정확한 답을 알 수는 없지만 우리가 기존에 했던 유전자 검사를 했던 환자분들의 데이터를 바탕으로 어떤 유전자가 이상이 있었던 사람들은 어느 정도의 대략의 시력이 유지가 되더라, 어떤 유전자 이상이 있으면 결국은 실명하는 사람들이 많더라, 이 정도의 데이터까지는 지금 쌓여 있는 상태거든요. 이런 것들이 이제 우리도 참여를 하고 많은 사람들이 유전자 검사를 하고 유전자가 뭔지 알고 자기의 임상 양상이 병원에 쌓여가면 이제 우리가 서로 아, 나의 이 유전자 이상은 몇 살에 발병을 했으면 몇 살에는 대략 어떤 임상 경과를 보이겠구나, 이런 정보를 조금 더 쌓을 수 있고 나도 그걸 알 수 있는 단계라고 보시면 되고요. 지금 지금 정도의 단계에서는 아주 유명한 유전자들은 대략의 임상 양상과 또 진행하는 방향을 대충 알 수 있는 경우들도 꽤 많이 있어서 유전자 검사를 하셨을 때 그게 굉장히 그냥 유명하고 흔한 유전자인 경우에는 대략의 내 병의 진행 양상 같은 것들도 꽤 많이 예측하실 수 있습니다.